기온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에는 초가을 날씨처럼 선선했지만 한낮에는 서울 삼십 도, 대구 삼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뜨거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오늘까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게 나겠습니다. 출퇴근길에 얇은 겉옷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은 일 년 중 바다 수위가 가장 높아지는 백중사리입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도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중서부 지방에는 구름이 많습니다. 남부와 영동지방은 비교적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비 예보 없이 이렇게 구름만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보다 기온이 이, 삼 도가량 더 오르겠는데요. 서울 삼십 도, 청주 삼십 도, 대구 삼십삼 도 예상됩니다. 막바지 연휴인 이번 주 주말에도 비 소식이 잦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시작으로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